냉동 감자탕과 샤브샤브를 활용한 간편 먹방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다양한 꿀조합을 통해 더욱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할인 혜택으로 맛있는 곰곰 진한 순살 감자탕을 부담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 600g 넉넉한 양으로 든든하게 즐길 수 있어요. 간편하게 조리해서 따끈한 국물과 부드러운 살코기를 맛보세요. 4위입니다. 베트남 무이똠 새우소금 4개 세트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톡톡 터지는 새우의 풍미와 감칠맛을 더해주는 특별한 조미료입니다. 맛있는 요리를 더욱 즐겁게. 3위입니다. 하림 닭다리 600g 1팩을 10% 할인된 9,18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냉장 닭다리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기회입니다. 맛있는 닭고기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책임질 빙그레 파워캡 레드, 블루아이스 제로 쭈쭈바 30개. 신선한 나물과 버섯을 즐기며 건강도 챙기세요. 부담없는 가격으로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푸짐한 모듬버섯과 소고기의 환상적인 만남. 푸드어셈블 샤브샤브 밀키트로 간편하게 2인분 식사를 즐겨보세요. 신선한 재료로 맛있는 샤브샤브를